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조금 전에 그 동아일보, 조선일보 사설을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 아, 흔히들 우리는 그 조선동아중앙을 아, 보수 우파 신문으로 알았죠. 그런데 말로만 듣다가 말이죠. 아, 제가 그 조선일보, 동아일보 사설을 보니까 참으로 그야말로 황당했습니다. 예, 아직까지 뭐 내란 혐의가 그리고 위헌이다 위법이다 비상계엄이 결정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위헌 뭐 위법 대통령이 스스로 저질렀다, 뭐 자중을 해야 된다, 참으로 놀라운 사설인데요. 과연 그분들의 정체성이 뭔지 참 궁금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말이죠. 자유일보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새롭게 떠오르는 이제 언론사죠. 자유일보에서는 그 어제 주일날 에, 사설을 실었고요. 어제 주일날은 어, 대통령께서 목숨 걸고 해야 될 일, 이런 제목의 이제 사설이 있었고, 오늘은 말이죠. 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길거리 투쟁이 어, 대통령을 구했다. 이제 그런 사설입니다. 요 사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 직접 신문을 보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유일보입니다. 자, 이게 삼월 구일 어제죠. 네 시경에 나온, 어, 사설인데요. 돌아온 대통령이 목숨 걸고 할 일. 그래서 이제, 에, 사설은 시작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는 사실 당연한 일이다. 서울중앙지법의 판결이 아니더라도 일반 상식을 가진 국민이라면 공수처와 서울 서부지법의 불법 행위를 납득하기는 어렵다. 아, 우리 사회의 본질적인 문제가 바로 이것이다. 아, 상식적이고 당연한 일이 마치 대단한 일처럼 인식되고 있다. 이는 공동체를 유지하는 근간인 공동의 양식, common sense, 그 일반적인 양식이죠. 이 공동의 양식이 사실상 무너졌다는 뜻이다. 아, 지금 우리나라는 입법, 사법, 행정이 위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다. 이 같은 체제 붕괴 현상을 대한민국 국민이 직접 나서서 맨몸으로 간신히, 간신히 버텨내고 있는 것이다. 돌아온 윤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은 현재 대한민국이 처한 객관적 위기 상황을 국민과 함께 공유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강화를 위한 정치개혁에 집중하는 것이다. 자, 옳은 말씀이죠. 어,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국회가 먼저 헌법체계를 유린했다. 이재명 민주당은 검사, 판사, 감사원장, 장관, 대통령, 국무총리 가릴 것 없이 스물아홉 번에 걸쳐서 제멋대로 탄핵을 했다. 어, 삼권분립이나 견제나 견제와 균형 따위는 애초부터 이들의 관심 밖이었다. 십여 건의 범죄 혐의자 이재명 한 명을 보호하면서 오로지 대통령 탄핵과 권력의 조기 탈취를 위해 백구십 명의 야권 국회의원들이 아닌 말로 지알비지를 한 것이다. 지알비지 여러분들 아시죠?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도 정신 나간 짓을 거리낌 없이 했다. 아, 그렇게 돼서 탄핵이 돼서 지금 이렇게 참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런 국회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만약 갑자기 한반도에 전쟁이 터질 경우 저런 수준의 국회의원들로 어떻게 대한민국 주권과 헌정을, 헌정 질서를 지킬 수 있겠나? 모조리 도망가거나 자기네들이 먼저 김정은에게 무릎 꿇고 살려달라고 삭삭 빌 자들이 아닌가. 사실 계엄 선포되고 말이죠. 뭐 국무위원들이 전부 뭐 책임 전가하고 그런 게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자, 우리는 이 시점에서 근본적인 문제를 심각하게 검토해 봐야 한다. 무엇보다 윤 대통령이 먼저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후 개헌과 정치개혁에 골몰해야 할 것이다. 이십일 대 국회는 국회 임기는 아직도 삼 년 이상 남아있다. 이 때문에 대통령과 여권의 선제적 결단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와 함께 개헌 국민투표를 목표로, 목표로 대통령 임기 단축과 이십이 대 국회 조기 해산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 짓습니다. 윤 대통령이 먼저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겠다는 결심을 한다면 정치개혁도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사설을 마무리 짓고요. 오늘 이제 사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사설은 말이죠. 기도하는 성도들의 길거리 투쟁이 대통령을 구했다. 사실은 뭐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 대국본이죠. 대국본과 그 국민혁명회장 전광훈 의장, 전광훈 목사님의 노력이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물론 많은 애국 국민들이 다 나왔습니다만은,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길거리 투쟁이 대통령을 구했다. 그리고 좀 더 한마디 이야기하면은 광화문에 나와 있는 모든 분들이 대통령을 구했다. 이제 우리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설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를 빌미로 불법 체포된 지 오십이 일 만에 석방되어 관저로 귀환하게 된 결정적인 힘은 우파 애국 시민들의 투쟁이었다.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광화문과 여의도 등에서 탄핵 기각, 대통령 석방, 헌정 회복을 외친 크리스천들의 눈물겨운 기도는 평소 예배 생활을 통해 다져진 믿음과 애국심 없이는 불가능한 기적이었다. 아, 이렇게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특히 탄핵 이전부터 광화문 일대에서 매주 주말 집회를 고정으로 진행해온 전광훈 목사의 헌신은 윤석열 정권을 지탱하는 결정적인 힘이었다. 이 집회가 성도들의 각성을 이끌어내면서 여타 교회들도 탄핵 반대 투쟁에 동참하게 됐고 이것이 거대한 쓰나미로 이어진 것이다. 여의도 등에서 진행된 세이브 코리아 집회는 그 직접적인 결실이라고 평가해야 맞다.
아, 그리고 말이죠. 에, 길거리 투쟁은 오랜 세월에 걸쳐 좌파의 전유물이었다. 천구백팔십 년의 오일팔 이후 극렬 학생운동이 화염병 등 불법 무기까지 동원해서 가투를 전면화한 것이 두드러진 변화였다. 아, 특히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통해 이른바 팔칠 체제가 등장하면서 길거리는 시위는, 길거리 시위는 시국에 대한 의견을 표출하고 자신들의 요구를 쟁취하는 수단으로 자리 잡았다. 아, 이어서 민노총 등은 에, 몽둥이와 죽창을 휘두르며 요구를 쟁취했고 좌파 학생운동 출신들이 장악한 언론의 동조 속에서 대한민국은 법이 아니라 떼법이 지배하는 나라가 됐다. 이런 현실은 다시 국회의 입법에 반영이 되어서 불법의 기준을 높이는 압력으로 작용했다. 전국의 난장판이 확산되는 가운데 우파 시민들은 가슴만 칠 뿐 마땅한 대책을 만들어내지 못했다. 체질적으로 질서에 순종적이고 법치를 내면화한 우파 시민들의 당연한 반응이었다. 어, 이런 가운데 이천십칠 년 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문재인의 집권, 이천십구 년 조국 사태 등이 잠자던 우파 시민들의 위기의 의식을 일깨웠고 이는 정치적 각성으로 이어졌다. 그 중심에 평소 나라를 걱정하며 기도하던 크리스찬들이 있었다. 그리고 이들의 투쟁과 헌신이 민주당 머슴을 자처한 공수처의 내란으로부터 대통령을 구출해냈다. 자, 이제 크리스찬들이 구해냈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이제 사설은 마무리 짓습니다. 교회는 좌파들처럼 폭력적이지 않다. 좌파의 길거리 투쟁이 거친 불길이, 불길이라면 크리스천들의 투쟁은 바다를 덮는 거대한 파도와 같다. 물이 불을 끄는 것은 필연이다. 교회의 투쟁은 좌파의 난동을 잠재우고 이 나라를 회복시킬 때까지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사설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자유일보 사설로 봤을 때 앞으로 말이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이 기독교인들은 말이죠. 대한민국 바로세우기운동본부 전광훈 목사님은 줄기차게 끊임없이 남북 통일을 이룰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애국운동을 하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도 말이죠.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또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대통령 탄핵이 십사 일 결정을 할 것 같다 하지 않을 것 같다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계속 그 헌법재판소 주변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하시는 많은 애국 시민들 그리고 애국 크리스찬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제이의 대한민국을 건립하는 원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